자, 보말 칼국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보말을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다 내장하고 분리를 먼저 합니다. 그래서 내장을 따로 프라이팬에 올리고, 그 다음에 참기름, 참기름을 둘러요. 참기름을 참기름을 이렇게 약간 이 정도로 자 둘러요. 그 다음에 밀가루, 밀가루를 음, 이 정도. 그래서 자, 이렇게 불, 불, 불 어디지? 여긴가? 아, 이거. 그래서 이렇게 또 이렇게 밀가루 조금 더, 더 부어주세요. 밀가루 조금만 더.
어, 오케이, 됐어, 됐어. 자, 이렇게 이제, 자, 그 다음 이, 어, 후라이팬 참기름하고 이 보말 밀가루랑 볶은 거를 믹서기에다가 넣습니다. 미역을 미리 불려 놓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
사람
스탑. 자, 이제 물이 끓을 때 미리 준비한 이 아까 어, 믹서기에 간 보말 후라이팬에 했던 이 내장을 넣고, 그 다음에 이 멸치 각종 이 가루, 예,
국물이 아주 텁텁하겠네요.
예, 그렇지 않습니다.
국물만 내야 되는데 다 집어넣었으니까 국물이 텁텁하겠군요.
멸치가루 넣고, 그 다음에 제가 미리 불려서 이렇게 넣은 미역을, 미역을 넣습니다.
미역, 미역국인지 보말국인지 칼국수국인지 잘 모르겠군요.
미역을 넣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넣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넣어요. 일단 넣고,
유미가 하고 있지만 유미가 꼭 해방하듯이 비슷하게 하고 있는데.
자, 그 다음에 어, 액젓을 조금 넣습니다. 국간장, 국간장 액젓을 조금 넣고, 네, 그 다음에 음, 요거는 나만의 비법, 그냥 좀, 좀 넣고,
이거 뭐가 있나?
없네, 다 넣었어.
어, 응?
그 다음에 이제 이 칼국수를 넣어줍니다.
응, 아닌데.
자, 이제 꺼서 이제, 이제 끓입니다. 이렇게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이렇게 면이 어느 정도 익을 때쯤에 이 준비해 놓은 호박 채썬 거랑 이 고추, 매운 고추를 넣습니다. 그리고, 그리고 마지막에 내장을 제외한 보말을 드디어 다 때려 넣습니다. 여기다가 보말을, 보말을. 자, 그리고 이게 끓으면, 자, 마지막 간은 이 소금, 소금으로 마지막 간을 해주고, 성, 아, 성게 가져와야지.
성게 넣었나, 성게. 성게 안, 넣, 안 넣나, 성게?
성게, 성게.
이거 있네요.
아, 이거는 뭐, 아까 어장에서 성게를 좀 땄는데 요거밖에 안 나와서 그냥 여기다 그냥 <laughs> 넣는 걸로. 성게. 어.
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자, 자, 우리 보말 칼국수 한 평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많이 이제 거의 다 드셨네요.
형,
예. 오.
이 맛이 어른스러운 맛?
음.
아주 가벼운 맛이 아니고, 그래서 이
예.
깊은,
저녁에 맞는 것 같습니다.
깊은
음.
그럼.
심해에서 끌어올린 맛. 그런 맛.
아, 아, 그래요? 이게 어떻게.
응.
자, 우리 형님은 어떤 칼국수,
아, 이 보말 칼국수 처음 먹어봅니다.
음.
아주 맛있습니다.
음. <laughs> 음.
늦은 이 시각에 정말 사나이 배가 나오도록 체중 관리가 안 되도록 하는 그런 맛입니다.
음. 음.
정말 시원하고.
어.